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부모에게서 두 가지를 경험적으로 배우게 되는데요. 그 첫 번째가 부모 역할이고 두 번째가 생존 방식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족치료전문가 유선생입니다. 이번 영상은 부모역할 훈련 프로그램 시리즈 첫 번째 시간인데요. 부모 교육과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. 부모가 왜 교육을 받아야 되는지, 자녀 양육과 관련된 그 훈련을 부모가 왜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부모에게서 두 가지를 경험적으로 배우게 되는데요. 그 첫 번째가 부모 역할이고 두 번째가 생존 방식입니다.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성장하면서 부모에게서 경험하면서 이제 배우고 습득하고 이제 답습하고 나아가서 이제 모방하게 되어 있는데요. 이 부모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이 자녀를 양육하는 그 모든 전체 그 과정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부모의 사고방식, 인품, 성품, 가치관, 자, 이러한 것들을 자녀가 이제 답습하게 되는 거죠. 부모로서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 부모의 역할, 이것이 이제 전체 양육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생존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갈등이 왔을 때 부모님들이 이 갈등을 어떻게, 어떤 방식으로 풀어가는가, 그 방식을 자녀가 이제 경험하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두 가지를 자녀는 경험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데요. 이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경험을 한 사람과 경험하지 않은 사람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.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강의를 들었는데요. 그 교수님께서 그 인도의 그 타지마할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해 주셨어요. 근데 그 말미에 뭐라고 <laughs> 말씀하셨냐면은, 저는 아직까지 그 타지마할을 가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기회가 되면 한번 여행을 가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재밌는 것은 저는 그 타지마할을 다녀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그 타지마할까지 가는 그 과정과 그리고 정문에서부터 그리고 또 타지마할 그 건물, 그 색깔 만져보기도 하고 눈으로 보기도 하고 직접 가서 경험을 했거든요. 자, 그 교수님과 저와는 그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. 왜 그럴까요? 그것은 그 교수님은 지식적으로 정보를 통해서 타지마할을 배웠을 테지만 저는 직접 경험했잖아요. 직접 가서 봤잖아요. 그 차이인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직접 경험을 하게 되면은 그 지식과 정보는 바로 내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. 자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한 자녀가 있는데요. 이 자녀가 실수를 했어요. 근데 한쪽 부모님께서는요, 그 실수에 대해서 늘 훈계하시는 거예요. 너 왜 그렇게 실수했니? 다구치기도 하고 또 벌을 주기도 하고 대가를 지불하기도 하고 여하튼 간에 그 실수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고 캐묻고 그 문제를, 갈등을 그런 식으로 이제 해결한 부모님이 계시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. 또 한 부모님께서는요, 그 실수를 잘 들어주고 왜 했는지 자녀를 잘 보듬어주고 배려해주고 용납해주고 용서해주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실수한 것에 대해서 잘 해결을 한 부모님이 계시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두 가지의 형태가 이 자녀에게는 이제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겠죠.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세월이 지나서 이 자녀가 또 출산을 해가지고 이제 부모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자녀를 양육할 때에 자기 부모님에게서 배웠던 그 부모 역할 그대로 그 자녀에게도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이죠. 이것이 참 무서운 거예요. 자, 부모님에게 그 실수를 했을 때 훈계를 들었던 그 자녀는 자신의 자녀를 또 비슷하게 모방을 하겠죠. 답습했으니까 그대로 또 자녀를 훈육하고 양육할 것입니다. 자, 반대로 부모에게 배려를 받고 용서와 용납을 했던 그 자녀는 그 자신의 그 자녀를 양육할 때에 그 실수를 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는요, 본인이 부모에게서 배웠던 그러한 태도로 아마 자녀를 양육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것이 바로 경험인 것이죠. 경험한 대로 부모님들은 자기 자녀에게 그대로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고민이 있어요. 자, 부모님께서 자녀를 양육할 때 부모 역할로 양육을 했을 거 아니에요? 그렇다면 과연 그 아버지와 어머니의 부모 역할이 건강한가, 아니면 조금 좀 부적절한가? 자, 이것이 문제인 거죠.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. 자, 우리 부모님들의 부모 역할, 자식을 양육했던 그 방식, 자, 이러한 것들이 모두 다 옳을까요? 다 건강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? 네, 그렇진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부모님들은 누구에게서 또 부모 역할과 자녀 양육을 배웠을까요? 바로 그 아버지 어머니에게서 또 이렇게 배운 거겠죠. 그러니까 저로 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, 뭐 친할아버지 친할머니, 또 외할아버지 외할머니, 그분으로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훈련을 받고 또 답습하고 그 모습으로 저를 또 양육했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 <laughs> 세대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의 그 세대의 그 부모 양육하는 그것이 정말 바람직하고 또 올바르고 건강할까라고 한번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거죠. 제 생각에는 그렇게 썩 건강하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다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약간 좀 불완전하겠죠. 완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, 이 가족치료에서는 이 부모 교육이 여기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슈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. 부모님에게서 물려받은, 부모님이 가르쳤던 그 태도, 자녀 양육 방식과 교육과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아주 건강한 것을 배운다면은 훌륭한 부모님으로서 그 자식을 잘 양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부모 교육의 필요성이 대두가 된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우리 부모님 세대의 그 부모 자녀 그 양육 방식이 뭐 전부 다 잘못됐다라기보다도 뭔가 좀 부족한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 부족한 부분을 이제 이론이라든가 학습이라든가 학업이나 공부라든가 교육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메꾸는 거죠. 그래서 부족한 그 부모님들을 좀 더 이제 더 좋은 부모님이 될 수 있도록 자녀 양육을 잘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돕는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부모 교육이 이제 필요하게 된 것이죠. 전 앞으로 이 부모역할 훈련 프로그램을 꾸준히 이제 지속을 해 갈 예정에 있습니다. 아울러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이 이론은 가족치료 전문가 대가이시죠. 이제 버지니아 사티어의 이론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. 글쎄요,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시리즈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부모역할 훈련에 대한 내용을 아주 차근차근 여러 영상으로 여러분과 이렇게 만날 예정에 있습니다. 여러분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혹시 예비 부부들 그리고 이미 가정을 가지고 있어서 자녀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일지라도 다 괜찮습니다. 한번 꼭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들 가운데 내가 더 좋은 부모가 되고 싶다, 훌륭한 부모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가 있는 분들이시라면은 얼마든지 시청하셔서 큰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요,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에 답변하는 형식으로도 영상을 한번 제작해서 여러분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두 번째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치료 전문가 유선생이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